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등장했습니다. 죽었다고 알려졌던 여화의 남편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던 건데요. 원래 이름은 석정인데 지금은 주요섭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석지성의 아들인 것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정체가 확실하게 밝혀졌는데요. 주요섭이 사라진 건 15년 전이었습니다. 그때 청나라에 재미삼아 놀러갔다가 거기서 영국인 앤마린과 불같은 사랑에 빠져 가출을 감행했다고 소개되어 있는데 그때 여화와 혼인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여화는 신랑 얼굴 한번 보지 못한 채로 과부가 된 거라고 했는데 사실은 과부가 아니었던 거였습니다. 주요섭의 등장으로 여화의 인생에 엄청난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주요섭은 자기도 모르게 치러진 혼인 때문에 십수년을 외롭게 수절한 여화를 안쓰럽게 여긴다고 소개되어 있는데요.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여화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박수호는 이제 더 이상 여화에 대한 마음을 숨길 생각조차 없어 보였는데요. 용덕이랑 밤에 몰래 만나던 과부가 여화라고 오해한 나머지 발끈해서 화를 내버리고 말았잖아요. 하지만 수절과부인 여화의 신분을 생각하면 이번에 야반도주를 했던 이판댁 둘째 며느리처럼 박수호도 여화를 데리고 야반도주라도 해야 하는 상황이었던 건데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이혼 제도가 있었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로 까다로운 조건이 필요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까다로운 조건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바로 남편만 이혼을 요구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여화는 이혼을 하고 싶어도 이혼을 요구할 권리가 없었던 거죠. 주요섭의 캐릭터가 방랑벽과 유랑벽이 있는 자유로운 영혼이었던 것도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주요섭은 여화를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자기는 또다시 다른 곳으로 훌쩍 떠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고편을 보면 어머니 유금옥을 열심히 피해 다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인물 소개에서 여화를 안쓰럽게 여긴다는 말까지 굳이 넣어놨던 건 주요섭이 여화에게 이혼을 청구한다는 전개를 암시하는 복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강제적으로 이혼이 가능한 상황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조선시대에는 역가이혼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역가이혼이라는 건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역모와 관련되었을 때 하는 강제 이혼을 뜻하는데요. 강제적이었던 만큼 합의이혼보다 훨씬 쉽게 이혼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여화를 둘러싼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잖아요. 혹시라도 좋은 사람일지도 모르겠다는 여지를 남겨뒀던 석지성의 정체가 확실하게 악의 우두머리로 밝혀졌습니다. 강필직에게 여화의 오라버니를 추살하라는 지시를 내리는 장면과 선왕을 독살한 배후가 석지성이라는 것이 거의 확실시되면서 앞으로의 전개에서 엄청난 비밀들이 밝혀질 것 같은데요. 석지성의 죄가 드러나게 된다면 선왕을 독살한 석지성에게 역모의 죄를 물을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여화는 자연스럽게 역가이혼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유금옥은 여화에게 항상 단정한 몸가짐을 강요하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여화를 상당히 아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석지성의 정체를 아직 모르고 있는 유금옥은 석지성이 백성의 존경을 받는 재상이고 집에서는 다정한 남편이라 생각하여 존경하고 있지만 진짜 정체를 알게 되면 상당히 큰 충격을 받게 될 것 같거든요. 만약 석지성의 정체가 역적이라는 게 밝혀지게 되면 여화를 빠르게 이혼시켜서 자기 집안과 연을 끊게 만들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기 남편과 아들 때문에 십수년을 고생했던 여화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이혼밖에 없다면서 말이죠. 과연 여화가 어떤 방법으로 자유의 몸이 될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